안녕하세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 제 인스타나 이런 거 보셨으면 다 아실 만한 브랜드거든요. 블러썸. 이곳이 정말 예쁘고 거의 매일 입어요. 그런 옷들로만 꾸며진 매장에 놀러 왔어요. 가장 예쁜 신상 가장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따라오세요. 식물도 너무 예쁘죠? 공간은 더 예쁘답니다. 전체적인 무드 자체는 조금 더 미니멀하고 약간 예전의 올드 셀린을 떠올리는 그런 무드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정제되어 있는데 소재 자체를 좀 고급스럽게 써서 소재가 굉장히 좋습니다. 혼용률 같은 거 뒤집어서 이렇게 한번 보시면 혼용률 굉장히 좋고 조직감이나 이런 거 제품의 완성도 같은 것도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런 완성도나 소재에 비해선 가격이 저렴한 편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컬러 자체도 보시면 거의 뉴트럴 톤이에요. 가끔 이런 옐로우빛이나 이런 게 들어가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black and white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 그다음에 이런 뉴트럴 베이지나 그레이가 이제 중간중간 섞여 있고, 아주 컬러 포인트 레드 아주 가끔, 옐로우 아주 가끔 <laughs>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Warm tone cool tone 따지지 마요. <laughs> 그래서 보시면 여기 이제 black zone인가 gray zone인 이런 식으로 화이트 존 이렇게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봄, 여름엔 사실 데님을 많이 입으니까, 그리고 블러썸 자체도 데님이 꾸준히 나오는 그런 브랜드라 보시면 이렇게 아까도 계속 얘기했지만 이런 디테일이나 이런 게 군데군데 숨겨졌어요. 지퍼를 열면 버뮤다 팬츠로 변신! <laughs> 그런 식으로 보여지는 블러썸. 제가 또 착장 준비해놨죠. 세 개의 픽을 한번 했는데 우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것도 블러썸. 보시면 이렇게 커피도 주십니다. 기분 좋게 맛있는 커피도 마실 수 있고, 그리고 지금 제가 착장을 3개를 준비를 했는데 세 착장이 다 컨셉이 틀려요. 아마 보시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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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이런 식으로 깜짝 놀라실 만한 착장들로 준비를 해봤으니까 다시 한번 보시죠. <laughs> 그러니까 이거 하고 싶다. <laughs> 첫 번째 착장, 고급 소재의 팬츠에다가 그리고 스커트를 레이어드 한 거고요. 그다음에 텐셀 top을 같이 매치를 했어요. 이번 시즌에 이 텐셀 top이 굉장히 다양하게 매치를 했더라고요, 블러썸에서. 이 top은 안에 캡이 내장돼 있어요. 그래서 그냥 얘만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inner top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그리고 이 부분 민망한 부분은 또 이중으로 원단이 덧대어져 있어서, 그리고 그 캡이 싫으면 캡을 빼고도 입으실 수 있어요. 컬러가 굉장히 다양하게 있는데 저는 여름 계절감에 맞게 화이트. 그리고 얘도 보여드릴게요. 이 스커트가 원래 단독으로 따로 입을 수도 있는데 이렇게 바지랑 레이어드 해서 요번엔 스커트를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바지는 이렇게 핀턱이 잡힌 기본 팬츠예요. 그래서 뒤에도 시보리를 조절을 해서 입을 수도 있는 바지인데 그냥 약간 밋밋할 수 있는 이런 바지. 그렇지만 굉장히 멋있죠? 신발까지 짜자잔.
<laughs> 이렇게 신발까지 신고 그 다음에 이 스커트를 같이 연출하는 거예요. 물론 단독으로도 입을 수 있고 같이 연출했을 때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이 스커트. 여기 보시면 안쪽으로 이렇게 디테일이 있고요. 단추를 채워서 이렇게도 채울 수 있고 반대로 이렇게 사선으로도 채워서 연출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첫 번째는 이렇게 사선으로 해서 이런 느낌으로 하고 주머니도 양쪽으로 있습니다. 지금은 세트 세트로 했지만 다른 소재의 다른 팬츠와도 화이트 팬츠에 이 스커트를 매치해도 정말 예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약간 이런 헐벗은 느낌이 부끄럽다 그러면 이 위에 아우터도 한번 같이 매치를 해볼게요. 그럼 이렇게 자켓을 같이 매치를 해서 약간 하이넥인데 소재 자체가 굉장히 얇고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기장감도 짧아서 층층층 레이어드를 했지만 비율 자체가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서 이렇게 입으면 멋있고 지퍼 장식까지 있으니까 나는 지퍼를 열고 좀 이렇게 접어서 더 여름 느낌 나게 많이 접어서 입겠다 하시면 이런 식으로 연출을 해보는 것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laughs> 두 번째, 지금 기본 셔츠인데 스트라이프 셔츠에다가 이번 시즌 필수템이죠. 버뮤다 팬츠를 같이 매치했어요. 버뮤다 팬츠가 잘못 입으면 다리가 굉장히 짧아 보이고 짜리몽땅해 보이거든요. 근데 얘는 이 기장감이랑 이런 게 너무 좋더라고요. 핏도 엉덩이랑 이런 것도 쉐입이 너무 잘 빠져가지고 동양인이 입어도 괜찮은 버뮤다 팬츠로 얘가 나온 것 같아요. 우선 얘는 컬러가 데님 컬러가 있고 화이트 데님이 있는데 저는 화이트 데님을 픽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그리고 제가 이 셔츠를 지금 굉장히 다양한 옷들과 함께 매치를 해봤거든요. 어제 굉장히 많이 입어봤는데 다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꼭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다 해가지고 얘를 입게 됐는데요. 지금 버뮤다 팬츠와도 굉장히 잘 어울리지만 얘를 보시면 이게 스몰이에요. 스몰인데도 팔 기장이 길고 이런 어깨나 이런 게 좀 여유 있게 나온 핏인데 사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되게 다르진 않은데 뭔가 달라. 그 느낌이 있는 그 뭔지 알아요? 다르지 않은데 다른 거? <laughs> 그래서 이 핏이 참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스몰을 입을 것인가 미디움을 입을 것인가 고민을 했는데 그래서 스몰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그래서 팔기장도 이렇게 길지만 우리가 여름에 사실 이런 에어컨 바람 이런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얇은 소재의 셔츠를 매치를 해도 좋고, 얘를 이제 아예 이렇게 좀 넓게 접어서 이런 식으로 팔을 좀 짧게 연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름에도 무난하게 사계절 내내 입기 너무 괜찮잖아요. 이런 셔츠 있으면 브이넥 니트 안에도 이너로 받치기도 너무 좋아요. 소재가 얇으니까 여러 개 레이어드 하기가 좋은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와는 굉장히 또 다른 사뭇 다른 분위기로, 그렇지만 컬러나 이런 거에서 연결감 있게 풀어준 룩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뒷모습도 <laughs> 짠! 세 번째! 어때요? 튜브 드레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뻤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한여름에는 사실 이렇게 다니는 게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지만 너무 스킨 노출이 많아서 내가 좀 부담스럽다 그랬을 경우에는 사실 자켓이나 가디건을 어깨에 툭 하고 무심하게 걸쳐도 좋지만 셔츠랑도 같이 연출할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고, 우선은 한여름 돼서 여기에 지금 저처럼 이렇게 언밸런스한 신발을 신어도 좋지만 그냥 편안하게 flip-flop shoes를 탈탁 끌고 다니면서 조금 더 캐주얼한 무드로 풀어보는 것도 너무 괜찮고 휴양지 룩처럼 풀어봐도 좋고요. 지금 여기에 아예 그냥 정장 느낌으로 확 꾸민 느낌, 이렇게 자켓으로 같이 매치를 해서 정장 느낌이 나도록 연출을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검정 자켓이랑도 한번 매치를 해보고 아까 맨 처음 입었던 숏 자켓이랑도 함께 매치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렇게 자켓을 멋있게 툭 하고 걸쳐주는데 여기서 반전. 뾰로롱 뭘까요? 맞아요. 어떻게 맞췄지? 재미없잖아. 한 번에 맞추면 재미없잖아. 이렇게 넓게 접는 거예요. 넓게 접어서 조금 더 시원한 느낌도 나면서 표현을 해본 거죠. 짠! <laughs> 지금 자켓과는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화이트 아까 숏 자켓 한번 입어볼게요. 얘를 뿅! 편집점 찾았죠? <laughs> 이렇게 숏 자켓으로 좀 여유 있으면서 기장감이 아까랑은 또 확실히 다르잖아요. 아까는 긴 자켓이었다면 지금은 조금 더 짧은 기장감의 자켓이 있고, 그리고 하이넥이지만 또 멋있게 이런 식으로 연출하면 한겨울 빼고 나머지 봄, 여름, 가을 세 계절 동안 입을 수 있는 자켓으로도 연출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아까 저의 비장의 무기 셔츠와 함께 매치해 보도록 할게요. 뾰로로로로롱 이렇게 셔츠랑 같이 매치를 해보는 거예요. 튜브 드레스가 자칫하면 조금 어렵고 스킨 노출이 너무 많아서 부담스럽다면 지금 저처럼 이렇게 얇은 셔츠를 같이 레이어드해서 완전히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뭔가 정숙한 느낌도 나면서 멋있는 느낌까지 같이 연출할 수 있는 이 룩 한번 뒷모습도 체크해 봐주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블러썸 제품들 어떠셨나요? 데일리로 잘 입을 만한 애들로만 고르고 골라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요. 한번 사이트에 가셔서 구경하셔도 좋고 여기 매장으로 오셔서 직접 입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입었을 때가 더 예쁜 브랜드 블러썸, 그리고 매장에 계신 매니저님들이 정말 친절하시답니다. 그죠? <laughs> 네, 그래서 매장에도 한번 꼭 놀러와 보세요. 롯데월드몰에도 있습니다. 안녕. 현대 판교에도 있대요. <laughs>